안녕하십니까. 영어회화 백 일의 기적 팔십팔 일차 I got a lecture, 나 야단 맞았어 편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팔십팔 일차 하기 전에 팔십칠 일차 복습 진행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멋진데. You look sharp. What are you going on? 아내 몰래 큰맘 먹고 코트 하나 샀어. I treated myself. I treated myself to my, my coat behind my wife's back. 내 아내가 알면 불같이 화낼 것 같은데. She'll blow, blow the top. If she finds out, finds out. 나한테 맡겨. Leave me to. 내가 알아서 할 거야. I'll take care of it. 내 아내가 불쌍하다. I feel sorry for her. 무슨 남편이 그러냐? What kind of husband are you? 목소리는 keep the voice now down. 아무한테도 말하지 마. Don't tell a soul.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사십팔, 팔십팔 일차 한번 보실까요? I got a lecture. 그러면 lecture 그러면 보통 우리는 강의, 강연 그런 뜻으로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 여기서는 잔소리, 설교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나는 잔소리를 맞았다, 잔소리를 얻었다 그러니까 야단 맞았다 그렇게. 그래서 구어체에서는 음, get을 사용할 때 뭐 머리를 자랐다, get a haircut, 택시를 잡다, get a taxi, 술 마시다, get a drink 그렇게 다양하게 표현을 해서 사용할 수 있다고 그럽니다. I got punished by my dad. 나는 나의 아버지에 의해서 처벌을 받았다. 그러니까 야단 맞았다. 그렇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본문 한번 보시겠습니다. I got a lecture for failing to meet the deadline. 나는 야단 맞았다. 뭐 실패를 해서 뭐 그 데드라인에 만나는 거, 즉 마감 시간, 즉 데드라인을 맞추지를 못해서, 만나지를 못해서, 만나는 것에 실패해서, 그러니까 마감 시간을 맞추지 못해서 야단 맞다. You know how your boss is about deadline. 너는 안다. 너의 보스가 어, 마감 시간에 관하여 어떤지 너는 안다. 그러니까 이 사장이 마감일을 굉장히 많이 신경을 쓰는 거죠. I don't want to let him down anymore. 나는 원하지 않고 뭘 그에게 더 이상 let down, 실망시, 더 이상 그를 아래로 let 던지는 것, 즉 놓는 것, 즉 실망시키지 않기를 원한다. Let's talk about it over a drink tonight.
이야기하자. 뭐 하면서? 오늘 밤 술 마시면서 일하자. 그래서 over 플러스 음식 하게 되면 뭐뭐 하면서, 먹으면서, 마시면서 그런 뜻이 됩니다. I got paid today. 나는 오늘 paid, 즉 받았다. 월급을 받았고 I'll treat you to dinner. 내가 오늘 저녁을 너에게 대우할 것이다. 초대할 것이다. 내가 지불할게. I owe you one. 나는 너에게 한 개 있다. 빚진 게 한 개 있고 It's my turn to return the favor. 그래서 어, 내 순서다. 뭐 그 보답에, 그 favor, 보답에 돌아가는 것, 즉 보답할 차례다. 그러니까 당, 그 favor를 return, return할 순서다. 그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지금 보답할 차례야. 그런 뜻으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오른쪽 미니 dialogue 한번 보실까요? Get a lecture. 야단 맞다. I got a lecture from my dad. This morning, 오늘 아침에 아버지로부터, 아빠로부터 야단을 맞았다. Because you have been bumming around watching T V. 뭐 때문에, 뭐 때문에 그랬습니까? 빈둥빈둥 bumming 했죠. 뭐 티비를 보면서 어슬렁 어슬렁 bumming을 하다 보니까 꾸중을 들은 거죠. Meet the deadline. Stop making excuse for handing in your report late. 어, 당신의 보고서를 늦게 제출한 거죠. Handing, 보고서를 늦은 거에 대한 어떤 다루는 것에 대한 변명을 하는 것을 멈춰라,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Yes, I'll be sure to meet the deadline from now on. 나는 어, 확실하게 할 것이다. 그 데드라인을 지키는 것, 즉 마감 시간을 지키는 것, 지금부터 마감 시간을 지키는 걸 확실하게 할 것이다. 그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let somebody down 하면은 I'm counting on you to support me. Don't let me down. 나는 나를 지지하는 당신을 믿는다. Don't let me down. 나를 실망시키지 마. Don't worry. 걱정하지 마라. I'll never stab you in the back. 이렇게 됐습니다. 그 뒤쪽에서 당신을 stab하는 걸 결코 하지 않을 것이다. 근데 여기 보시면 stab you in the back, 요거는 한 문구의 숙어적인 표현으로 뭐뭐의 뒤통수를 치다, 배신하다 그런 뜻이 됩니다. I'll never stab you in the back. 그러면 나는 결코 배신하지 않을 것이다. 그런 뜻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return the favor. 호의에, 호의를 돌려주는 거죠. 호의, favor. 그래서 보답하다. I'll treat you to dinner tonight. 나는 어, 대우할 것이다. 당신을 오늘 밤 저녁에 당신을 대우해 줄 것이다. Treat. 사, 그래서 내가 저녁을 산다 그런 표현이 되죠. Thanks, I return the favor. 나는 그 호의에 보답할 것이다. 돌려줄 것이다. 그러니까 나중에 그런 보답할게 그런 의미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팔십팔 일차 I got a lecture. 나 야단 맞았어 편을 그렇게 진행했습니다. 자, 그리고 매일매일 하는 한 문장. 오늘은 오십 번째 It was a blessing in disguise. Disguise 그랬습니다. 어, 전화위복이라는 뜻입니다. 전화위복. 그래서 disguise에 기뻐 있다. 그래서 it was a blessing in disguise. 전화위복이라는 뜻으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It was a blessing in disguise. 전화위복이 되다. It was a blessing in disguise. 드라마라든지 미국 드라마라든지 그렇게 많이 자주 출처되는 사용할 수, 사용하고 있는 그런 단어인데 It was a blessing in disguise. 아, 자, 이렇게 해서 이제 팔십팔 일차 사실 오늘 이렇게 마무리를 했는데, 어, 매일매일 이렇게 반복을 해서 많이 외우고 그렇게 했다고 생각하고 제가 이렇게 한번 또 앞으로 한번 보거든요. 아, 근데 이 인간의 기억력의 한계라는 게 정말 많이 잊어먹었더라고요. 기억나는 것도 많이 없고 매일매일 완전한 숙제를 했다고 생각을 하는데도 또 앞을 돌아서 보면 잊어먹고 그렇게 됩니다. 그래서 요즘은 어떻게 하냐면, 어, 유튜브에 영상을 올리지는 않지만 또 첫 페이지부터 이 한글만 보고 계속 쓰는 연습, 배우는 연습을 하나씩 하나씩 그냥 지나가다가 길 지나가다가도 그렇고 쉬는 시간에도 그렇고 시간이 조금씩 조금씩 나면 이 책을 들고 다니면서 하나씩 하나씩 좀 그렇게 또 반복해서 복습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는 어떤 방법으로 또 이 영어 공부를 계속하고 계시는지 모르겠지만 하다 보면 또 지치고 매너리즘에 빠지고 그럴 때가 많습니다. 그래도 그럴 때마다 어쩔 수 없이 저희들이 시작했던 거니까 마무리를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저도 마지막 백 일차까지는 마무리를 일단 이월달 안에 마무리를 완전히 하고 새로운 마음으로 삼월부터 또 일 일차부터 그렇게 시작을 하는, 한다는 생각으로 계속해서 공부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날씨가 정말 추워졌습니다. 건강 조심하시고 항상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